부등식을요, 제가 확 전체적으로 다 잡아드릴게요. 2차뿐만이 아니라 3차, 4차가 되더라도. 방정식도 마찬가지고요. 부등식도 마찬가지고 함수하고 연결지어서 그래프하고 연결지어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프하고 연결지어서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y는 fx의 그래프입니다. 요거는 3차식이 나옵니다. 3차식이. 예전에는요, 한 10년 전쯤의 교육과정에서는요, 이과생들 보면 방정식하고 부등식을 따로 배웠어, 이런 것들을. 근데 지금은 과정이 없어졌어. 근데 없어졌어도요, 다 나와요. 다 나와. 다 풀 수 있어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얘는 몇 차식이니? 1차식이죠. 얘를 gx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생기는 놈을 A라 그러고요. 교점을 B라 그러고요. 여기를 C라 그러고요. 여기를 D, 여기를 E, 요렇게 한번 놔보자. 얘는 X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방정식을 들어갈게요. 방정식. Fx는 0, 요 놈의 해는 뭘까요?
0.
0이 해야? 0이 어디예요? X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X축 위에 있어야 되는데 0이 어디 있어요? 내가 보기엔 A, B, C, D 밖에 없는데? 봐봐. 만약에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되면 여기가 1이야 3이야 마이너스 되니까 x 절편이 뭐니? 마이너스 1하고 3하고 해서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되는 거니까 봐봐, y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이것이 바로 x축이 되잖아. x축 y는 0이니까. 그러면 이 y는 0이라는 것과 y는 이거라는 그래프, 두 그래프의 교점이니까 이 노란색하고 이 빨간색하고의 교점이니까 해가 뭔 거야? 마이너스 1하고 3인 거야. 그러면 여기서 fx를요, 노란색으로 한번 할게요. fx 노란색 이렇게 돼 있는데 y는 fx하고 fx는 0하고, 즉 fx는 0이니까 y는 fx랑 y는 0이랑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이 해가 되는 거라고. X의 값이요. X의 값이. 뭐니?
A.
그렇죠. A하고
B.
얘하고 y는 0 이거잖아. Y는 0이.
C.
C하고 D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해가 3개 나왔어. GX는 0은 해가 뭐가 되겠니? A 이렇게 되겠죠. 파란색하고 흰색하고 교점이니까 여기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잘 따라오고 있니? 그러면 fx 빼기 gx는 0 이거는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쓴 거야. 결국 이게 무슨 얘기냐면 fx는 gx 이거랑 똑같은 얘기잖아. 이렇게 같은 얘기야. 같은 얘기. 그러니까 y는 fx 하고요. Y는 gx 하고요. 두 그래프의 교점이죠. 두 그래프의 교점이니까 이 그림상에서는 노란색과 파란색의 교점이죠. 뭐가 나오니? A하고 B하고 E가 나오는 거죠. 노란색, 파란색 여기, 노란색, 파란색 여기, 노란색, 파란색 여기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방정식이야. 이게 우리 이번 단원에서 배우는 게 뭐죠? 부등식이죠. 부등식. 아, 부등식으로 들어가 볼게요. 부등식. gx가 0보다 크다. 얘를 구해보자고. gx는 뭐예요? 파란색이죠. 걔가 0보다 큰데 0은 뭐예요? 얘죠, 얘. 얘보다 큰 거야. 그러면 지금은요, x가 큰 걸 얘기하는 거니 y가 큰 걸 얘기하는 거니? X요? 봐봐. 이거는 뭐냐면 y는 gx고요. 얘는 뭐냐면 y는 0인데요. 얘가 얘보다 커야 돼. 얘도 y고 얘도 y야. Y가 큰 쪽을 얘기하는 거야. Y가 큰 쪽은 오른쪽이니 위쪽이니? 위쪽이죠. 그때 x의 범위를 구하는 거라고. 그때. 그러니까 x하고 y를 딱 구분지어서 생각할 줄만 알면, 그러면 gx가 0보다 크다. 그 말은 gx가 이 파란색 그래프가 요 흰색보다 위쪽에 있어야 되죠. 그럼 어디야? 여기 이렇게 쭉 내려보면 여기 위쪽에 있죠? 근데 이 짝을 가보면 여기는 아래쪽에 있잖아. 위쪽에 있는 데가 어디니? 그러면 아, A보다 큰 쪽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때 x의 범위가 해는 x로 나오는 거고요. 그죠? 여기에 등호가 붙어 있으면 여기 등호 붙이면 끝나는 거고. 그럼 하나 더 갈게요. Fx가요 0보다 작을 때는 어디냐 이렇게 보자고. Fx는 지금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얘가 이 흰색보다 아래쪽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럼 얘를 기준으로 아래쪽에 있는 데가 어딘지 봤더니요. 얘를 기준으로 아래쪽, 여기가 아래쪽에 있죠. 여기는 어때요? 위쪽에 있죠. 다시 여기는 어때요? 아래쪽에 있죠. 그러니까 이 구간이 해가 되는 거라고. 이때 x의 값의 범위가 해란 얘기야.
그럼 해는 어떻게 되겠죠? 이때 계속 내려가잖아. 그러니까 이거보다 작을 때는 계속 내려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x가 a보다 작고 또는 여기도 밑에 있죠. 여기도. 여기도. 그러니까 어떻게 나와? C, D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셔요? 최종적으로요. 이렇게 볼까요? fx 빼기 gx가 0보다 클 때 이때를 봐보자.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밑에랑 똑같은 얘기야. 어떻게 보면 된다고요? fx가요, gx보다 클 때를 얘기하는 거야. 다시 물어봅니다. 이거 x니 y니? 이거 x니 y니? 이거 y입니다. Y. 이거 x니 y니? 이것도 y입니다. 그러니까 y가 클 때니까 위쪽이야, 오른쪽이야? 위쪽이죠. 제가 왜 오른쪽 얘기를 하죠? x가 큰 건 오른쪽이고 y가 큰 건 위쪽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fx라는 놈이요, 이 gx보다 위쪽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위아래만 보면 되는 거야. 오른쪽 왼쪽은 보지 말고요. 그러면 fx가 위쪽에 있는 놈을 봤더니 fx 노란색입니다. 여기는 어때요? 파란색이 위에 있네? 노란색이 위에 있는 데는 어디야? 여기네, 여기, 여기. 그쵸? 그 다음에 다시 노란색이 밑에 있죠? 그 다음에 여기를 넘어가면서 아, 여기는 다시 노란색이 위에 있네. 그치? 그러니까 해는 뭐가 되겠니? X는 여기 위에 있는 구간 여기부터 여기까지잖아. 여기부터 여기까지의 x의 범위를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x는 뭐부터 뭐 사이야? 그렇죠. A부터 B. 그리고 어디니 이제? 이거 계속 올라가는 거 얘는 이렇게 가는데 올라가는 게 겁나 크잖아 더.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x는 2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방정식도 이해하고 부등식도 이해하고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다 해결이 되는 거야. 그래프로 접근을 해서 그래프로 그러면 눈으로 들어온다고. 눈으로. 수학이 눈으로 들어오는 거야. 손으로 풀어가지고 숫자로 오는 게 아니라 눈으로 들어온다고. 눈으로. 그렇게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만 여기서 응용이 되고 발전이 돼도 해석을 하고 풀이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죠.